약간 파인애플 같이 됐어요, 똥머리가. 짠. 고수도 조금. 때문에 상추. 오잉?
귀여워. 그래? 사줘. 많대. 계란으로 바위치기야. 맛있어. 맛있어. 응.
우리나라 너무 빵값 비싸 그리고.
응. 우리나라 빵값 진짜 비싸.
응.
만들기는 힘든가?
빵집을 해.
그럴까?
이렇게 예부 잘 만들잖아.
내가 만들어 먹어? 아니, 빵을 잘 못 만들어. 우리 동네에 진짜 잘하는 빵집이 있나? 거기는 별로 안 비싸.
나 소금빵 이런 게 막 5천 원 했는데.
<laughs> 귀여워. 진짜? 왜?
잘한대. 잘해서 비싸대.
먹자요. 이타다키마. 아, 완전 피곤해. <laughs> 샐러드 있어. 먹어봤어, 언니? 잘라주진 않지.
재료를? 안 잘라줘.
응. <laughs> 짜바땅. 여기 줘. 엥? 잘 거야, 옳지. 엥? 멸치.
쉣.
궁금해.
몇 살이야?
누가 몇 살인데? 아까 저요?
아까 저기 지나가는 데가
저 사장님이 몇 살일지 궁금한가 봐. <laughs> 40살?
40살이야?
저희 아빠 40살인데
더 적을 것 같아.
아, 더 작을 것 같아. 40보단 작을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좀
아, 키가
드디어 나왔다.
귀엽다.
지연이 정도 돼 보여.
응.
36살?
너무 맛있어. 케첩. <laughs> 나는 머스타드.
진짜 맛있다. 그래?
먹으면 이제 나와.
아니, 근데 어디 놀
진짜? 괜찮다. 이 마음이 커질 수도 있는 그걸 수도 있을 것 같아. 봐봐.
행복치킨. 세팅해주신대.
아, 그래? 신기하네.
세팅해드릴게요. 이래. 처음보다 많은데?
그러니까. 근데 벌써 누가 였어?
땀 안 날 정도로 천천히 있자. 가만히 있자. 이렇게 찍으니까, 음식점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육식맨이랑 아니, 마피아랑 땅에서 먹은 구도야.
예부 라이브 방송 켜. 괜찮아?
내가 옆모습을 찍으면 거북목이라고 그러고 항상 이상하게 나고 거북목. 이렇게 돼.
옆에서 찍기 어렵네.
네.
샐러드.
일단 새우는 그냥 앙 먹을래.
그래.
앙 먹을 수 있는 새우인가?
응. 맛있게 먹어.
머리인가 봐. 아니, 아우.
절대 내가 먹으려고 그런 것이 아니야.
아, 오, 말랑말랑 새우 느낌이 아니야.
어.
기억 안 나.
점심에는 튀김 먹었어? 이건 뭐였어? 이건 뭐야?
아하.
아빠가.
음.
I'm sorry, I'm doing everything I can down. Elegant person. It was International Son's first grade class. I want to thank much about food from all around. I'm not Emily. Yes. That's a charity symbol? I figured you'd want.
에?
왜?
방금 이상해.
응? 우와, 커피 안 같아. 기술이야?
모르겠어. 근데 일단 다 그 업체에서 먹고 싶은 거 에피타이저?
응? 오늘? 튀김은
이걸로 볼까? 좀 이상한데?
팽? 매운탕 국물 좋아해? 국수에 있는 거.
내가 그 매장에서 한 건데도 그냥
나 그거 옛날에 많이 봤는데.
요즘은 난
더워가지고 뭐 나도 새우 가져가고.
남아있는 새우 다 가져가면 되지.
새우 하나야.
그냥
아니야, 이거 새우 다. 아, 우리 대하 언제 먹지?
그러게. 날 먹어? 이거 없는데?
짬이 안 맞아.
완자?
아니, 안 먹을래.
안 먹을 거야?
감쌌다.